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지우TV의 서지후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레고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바로 이 닌자고 71738 뭐시기냐 이름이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무슨 자네 타이탄 메카라고 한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이 제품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제가 그래서 닌자고에 꽂혀있기 때문에 이 제품은 시즌5 고스트 닌자고에서 이제 그 작전, 이 하늘에 있는 무엇이라 그래야 되냐, 그 하늘의 신전 같은데 갈 때 이제 험한 산을 올라가서 구름을 통과를 해야 됩니다. 그때 이제 험한 산을 올라가기 위해 이 닌자들이 메카들을 다 하나씩 준비를 해요. 그때 이제 여러 메카가 있었는데 다 나가 떨어지고 이제 이 잔에 타이탄 메카만이 남게 되는데 그때 이제 콜은 유령 상태였기 때문에 이 안에 들어가서 이제 속도를 좀 더 빨리 올려주고 이제 카이와 제이는 어깨에 타서 가고 잔은 여기에 이제 탑승을 한 상태로 이제 산을 올라가서 올라갈 때 사용하는 그 로봇이었는데 이제 후에 보그 박사가 또 업그레이드 같은 걸 해줘가지고 다시 나옵니다. 그것도 시즌5에 이 스토리를 갖고 있는 요 타이탄 메카 이번에 레거시로 등장했죠. 이 레거시를 한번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칼을 준비를 할게요. 잠시만요. 칼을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칼을 준비해 왔습니다. 이제 이 칼을 이용해서 한번 닌자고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카메라를 조금 조정을 해볼게요. 자, 잘 보이시나요? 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요거 딸 때 굉장히 좋습니다, 기분이. 딱! 딱! 아, 박스 진짜. 자, 샤라라. 안에, 아주 많아요. 기분 좋습니다, 이럴 때. 많습니다. 텅텅 비었죠? 안에? 자, 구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구성은 6번? 네. 1번부터 6번 봉지까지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설명서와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설명서는 그렇게 두꺼운 부분도 아니어서 이런 메카 느낌의 레고 입문자들에게도 꽤나 나쁘지 않은 제품으로 생각됩니다. 이런 식으로 제품 구성을 한번 보시면은 자, 1번 봉지, 그리고 2번 봉지, 여기 몇 번이냐 이거? 네, 여기 3번 봉지, 4번 봉지, 5번 봉지, 6번 봉지가 있습니다. 아, 이게 지금 제가 생각해보니까 카메라에 제가 보이게 해놨는데 이렇게 되면은 반전돼서 보이는구나 이게. 아, 이걸 생각 못했네. 네, 괜찮습니다. 영상이 나오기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상태, 이제 여기에서 제가 이제 약간 캐릭터에 대한 설명을 살짝 드려보면은 이 박스 안에는 캐릭터 반전돼서 보이시겠지만 여기 이 캐릭터 이름을 제가 전부 다 정확히는 모릅니다. 하지만 아마 이 친구는 이제 황금닌자 제이 10주년 기념 이 레고 제품이 들어있는 시리즈 중에 시즌 12에 나왔던 시즌 12 주인공이었죠, 제이가? 시즌 12에 나왔던 모습을 금색으로 칠해놓은 모습이고, 이건 이제 고스트 닌자고 때 이제 이 슈트를, 이 디자인의 옷을 입고 있는 잔, 그리고 아, 기억이 안 나네. 얘가 굴타였나? 어쨌든 그런 애고, 얘는 이름이 기억 안 납니다. 얘는 그냥 일개 졸병에 불과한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그래도 이 친구는 그래도 이름이 있어요. 이 친구는 누군지 모르겠고요. 네. 그러면은 이제 제가 전부 다 조립을 끝낸 후에 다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조립한 다음에 다시 옵시다. 네, 여러분들 지금 1번 봉지 완성을 했습니다. 사실 제가 전부 다 만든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중간에 어떤 일이 생기면은 중간에 영상을 끊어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봉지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1번 봉지에는 이런 몸통의 전체적인 디테일과 그리고 제이잔 피규어가 이렇게 들어있었습니다. 아, 잔은 헤어 파츠도 포함이 되어 있네요. 자, 그럼 2번 봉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clears throat> 2번 봉지 완성입니다. 이제 어느 정도 몸통이라고 할 정도로 갖춰진 정도가 됐습니다. 이제 양팔, 다리와 얼굴 만들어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 크, 벌써부터 뭔가 멋있는 게 뭔가 딱 보이는 느낌이 들지 않으십니까?
3번 봉지 바로 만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3번 봉지 완성입니다. 이렇게 다리가 한쪽이 만들어졌는데 다리가 굉장히 정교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네요. 아, 그리고 제가 2번 봉지에서 설명을 못 해드린 게 있는데 2번 봉지에 요 유령 캐릭터 요 친구들을 다 만들었습니다. 요 친구는 굉장히 디자인이 멋있네요. 제가 나중에 캐릭터를 만들 때 사용을 좀 해야겠습니다. 요 친구는 이런 식으로 커다란 양날검을 쓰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따 피규어 설명 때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4번 봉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네, 여러분. 이제 4번 봉지 완성을 했습니다. 양다리가 생겼네요, 로보트가. 후후. 일단은 3번 했던 작업이라 이 3번 봉지를 완성하고 나시면은 4번 봉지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몸통에 비해 다리가 좀 작은 것 같다. 응? 일단은 5번 봉지 바로 만들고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따 봐요. 네, 여러분. 이제 5번 봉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짜잔. 이제 좀 로봇 같아졌죠? 뭐 이런 쪽에 스터드 슈터도 뭐 이런 식으로 달고 굉장히 좀 더 로봇스러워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봉지만 남았는데요. 마지막 봉지 만든 후에 이제 제품의 장점 그리고 단점 뭐 그리고 캐릭터 설명과 로봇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까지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이제 6번 봉지 만들고 다시 만납시다. 네, 여러분. 따다단 딴딴 쟌의 타이탄 메카 완성했습니다. 짜란! 우후! 일단 이 타이탄 메카 굉장히 디자인 멋있지만 일단 옆으로 치워줍니다. 네, 화이트 피규어를 먼저 설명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이 피규어는 이 산 그리고 누군지 모를 유령쫄병 1, 그리고 원래 이름 말했었는데 이름이 기억나는 머시기 유령. 그리고 골드 닌자 제이. 초점, 초점, 초점 맞아라. 초점. 이 친구들 일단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일단 이 타이탄 메카의 주인 지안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들어라. 일단 지안의 도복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초점 맞아라. 네, 요런 식으로 이제 시즌 5 고스트 닌자고의 도복을 입고 있습니다. 보통 레거시 제품들은 시즌 10의 복장을 많이 입히는데 이 친구는 특이하게도 시즌 5의 복장을 입고 있습니다. 자, 이 친구의 제안의 무기로는 활과 그리고 등에 수납한 이 카타나 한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빼서 손에 바로 자, 쥐기가 힘드네요. 역시 이 새 제품은 빡빡해요. 그리고 이 친구 페이스를 한번 보십시다. 이 친구의 페이스는 이런 식으로 잔의 페이스는 화난 얼굴과 뒤에는 이제 얼굴 뒤에 있는 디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잔은 이런 식으로 헤어 파츠까지 따로 들어있어서 이런 식으로 복면을 빼고 헤어 파츠만 껴놓으신 상태로도 초점 맞아라. 자, 초점이 왜, 네, 이런 식으로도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골드 닌자 제이입니다. 이 골드 닌자 제이는 이 10주년 황금 미피들의 특징이죠. 이런 식으로 받침대가 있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플레이트가 파란색 들어있고 이 제이가 주인공이었던 시즌 12 디지 닌자고의 복장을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등에는 디지 닌자고의 이 어깨 견작과 여기 금색 카타나 두 개를 끼고 있고 복면은 이제 이 시즌 12의 복면을 끼고 있습니다. 딱히 특징이라고 할 게 딱히 없습니다. 밖에 들리는 소리는 이제 신경 쓰지 마세요. 다음은 네, 이름 모를 쫄병원입니다. 이름 모를 쫄병원. 네. 네. 이름 모를 쫄병원입니다.
이 친구는 일단 고스트답게 다리가 없습니다. 그러고 얼굴은 이런 식으로 안쪽에 유령? 약간 그거 같아요. 그 뭐지? 해리포터에 나오는 죽음을 먹는 자들의 그 표식, 하늘에 퓨 해가지고 뜨는 그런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일반 쫄병 1. 네. 이 친구는 이름이 지금 둔탄가? 뭐시기. 이 친구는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삿갓을 쓰고 있고 이제 쌍검으로 이렇게 쌍날검으로 이렇게 후 막 하는 그런 친구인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캐릭터 소개가 다 끝이 났습니다. 네, 캐릭터 소개가 끝났으면은 뭐다? 이제 본품으로 넘어가 본다. 짜라란. 휴후. 아, 타이탄 메카. 이 친구 일단은 이 친구의 가격은 기억이 안 나는데 한 87,000원? 그 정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일단은 얼굴을 보시면은 굉장히 멋있습니다. 아, 이게 잘 안 보이네. 네, 이런 식으로 관절 범위도 굉장히 좋아요. 이 친구가. 이 팔은 자유관절을 사용해서 핸드폰. 안 돼. 네. 이런 방금 제가 보여드렸듯이, 아니, 조심해야겠다 이거. 자, 앞, 뒤, 그리고 이거 견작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위까지 이런 식으로 위아래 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가능하고요. 이쪽 팔을 보시면은 수리검. 수리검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런 방패 같은 걸로도 사용할 수 있고, 막 뭐 예를 들면은 막 얘가 막 우와 막 하면은 막 윙 돌려가지고 휘 막 하는 무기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쪽에는 팔에 검이 이렇게 장착돼 있죠. 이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뒤로 빼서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일반 손으로 쓰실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샹 해가지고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 작살칼 약간 어쩔 수 없네요. 배터리가 갑자기 없다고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쓰실 수 있고요. 얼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날렵한 디테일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 잠깐 이거 설명할 때가 아닌데. 네, 다음은 다리 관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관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 다리는 자유관절이 아닙니다. 대신에 이런 식으로 위아래는 자유관절인데 앞뒤로는 잘 못 움직이고 대신 요런 브릭이 들어갔습니다. 이거 잠깐만요. 견자 들고 쫙! 요런 브릭이 들어갔습니다. 이거 아니 어쩔 수 없네. 네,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앞 뒤로 잘 움직이고, 요것도 요런 식으로 앞에 있는 걸 열어주면은 요런 식으로 발차기까지 가능합니다. 파!
반대발도 똑같고요. 이것도 굉장히 반복 작업이 많기 때문에 많다고 하기 힘들고 근데 한 번 만들면은 다리는 다시 금방 만듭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제 곱하기 2가 들어가 있는 작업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도 잘 하시면 좋겠고요. 이쪽 이 무릎 관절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굉장히 좋아요. 이런 식으로 어떻게 움직이는 거냐, 뒤쪽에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요거를 무릎을 이렇게 쫙 펴주시면은 쫙 이런 식으로 안쪽에 이 뭐라 그래야 되냐, 그 테크닉 브릭 같은 거를 써가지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가 왔다 갔다가 이렇게 관절을 잘 이용을 해주었습니다. 발목 관절은 특히 그렇게 막 좋은 것들이 없어요. 공격 수단으로는 이쪽 요런 거, 그리고 여기 어깨 위에 있는 스프링 슈터 정도가 있습니다. 스티커가 사용된 부분을 보시면은 여기 다리의 요쪽 부분, 그리고 여기 팔의 이 부분, 제가 지금 손가락 가리키는 요 부분, 그리고 여기 머리 위에 이 부분과 여기 양 옆에 볼살, 뭐 대충 이 정도밖에 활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눈에 보이는 무늬 이런 것들 그냥 전부 스티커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머리를 이렇게 살짝 들어주시면은 안쪽에 이런 식으로 조종석이 나옵니다. 이 조종석에 바로다가, 자, 잠시만요. 잔을 이런 식으로 끼워서 앉히고, 여기 이런 식으로 금색 손잡이 같은 게 있는데 요걸 앞으로 이런 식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앞으로 내려주시면은 되고, 이제 이 상태에서 잔을 앉혀서 뭐 저 손잡이로 로보트를 움직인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잔을 딱 앉힌 후 머리를 딱 닫아주시면은 이제 탑승이 완료된 거죠. 살짝 아쉬운 점은 뭐라 그래야 되냐, 이 원작에서는, 원래 작품에서는 이쪽에 콜에 얼굴이 있는 모니터가 나오는데 그게 사라져서 살짝 아쉬웠고, 근데 확실히 예전에 나왔던 거에 비해서 크기도 커지고 확실히 잔의 메카에 집중을 더 하다 보니까 확실히 더 좋아진 것 같긴 합니다. 단점이라면은 약간 그거 스티커가, 일단 스티커는 무난하게 들어갔습니다. 근데 조립하는 방법이 약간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냐, 어린애들이 혼자서 만들기에는 약간 어렵다. 여기서 어린애들은 막 9살, 7살 이런 친구들이 혼자 만들기는 살짝 어렵다. 대신 갖고 놀기는 나쁘지 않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 뭐 무기 수납하는 것도 있고 이것저것 아이들이 갖고 놀긴 좋습니다. 이런 로봇들과도 같이 두기 좋고요. 제가 대표적인 저희 집의 로봇 한번 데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집의 대표적인 로봇 바로 헐크버스터입니다. 이 헐크버스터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굉장히 거대합니다. 헐크버스터. 근데 이제 헐크버스터보다도 좀 더 높은 크기를 자랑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헐크버스터 피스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친구를 능가한 그냥 이 친구도 제가 어렸을 때 아빠와 함께 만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 친구와 맞먹을 정도의 크기입니다. 다만 이 친구보다 하체도 좀 더 발달을 해 있고 이런저런 부분들이 이 친구보다 좀 더 좋습니다. 뭐 그런 이유 때문에 이 친구보다 조금 더 낫지만 만드는 방법은 이제 이 친구가 아이들이 만드는 측면에서는 살짝 조금 더 쉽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아쉬운 점은 이 친구 관절이 살짝 좀 잘 보입니다. 약간 이쪽에 살짝 조금 더 덧붙여서 관절이 뒤쪽에서는 되게 잘 보여요. 관절을 살짝 조금 더 가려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네, 오늘 이 71738 자네 타이탄 메카 공격인가? 네, 이 친구 오늘 한번 리뷰해봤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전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후후! 가자!